안녕하십니까. 구프로 김모션의 구민창 팀장입니다. 금일 소개할 차량은 2025년형 RS7 퍼포먼스 차량입니다. 이 차는 단순히 RS7이라는 숫자에 불과한 차량이 아니라 아우디의 감정을 그대로 나타내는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여러분의 심장을 가장 빨리 뛰게 할 RS7 모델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처음 마주하면 그 압도적인 눈빛에 숨이 막힙니다. HD 매트릭스 LED, 주간 주행등, 그리고 레이저 라이트까지 빛은 단순히 길을 비추는 게 아니라 RS 존재를 선언한다 라는 느낌을 줍니다. 전후면으로 dynamic turn signal이 흐르는 순간 보는 이의 시선은 이미 이 차에 붙잡히게 되죠. 그리고 전면부를 보시면 블랙 패키지와 카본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 아우디 로고와 RS7의 배지, 거기에 카본 디자인까지 들어가 있죠. Front lip뿐만 아니라 사이드 몰딩까지 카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차량의 디테일을 장식하는 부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공격성을 그대로 나타내는 듯한 카본 디자인을 택했죠. 휠 같은 경우에는 22인치의 5Y spoke neodymium gold matte 휠이라고 명칭을 표시하는데요. 차체에 비해서 엄청나게 큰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에서도 도로에서도 심지어 정지해 있어도 달리는 듯한 퍼포먼스를. 자, 운전석 도어를 오픈해 보면 여는 순간 빨간 빛이 발끝을 스칩니다. RS 퍼포먼스 door entry light가 작은 디테일이지만, 그리고 실내를 보면 발코나 가죽 RS 스포츠 시트에 red stitch가 되어 있습니다. 되게 세심하게 장식이 되어 있죠. 거기다가 페달은 알루미늄 페달로 이루어져 있죠. 거기다가 보시면 레드 스티치가 엣지로 들어간 블랙 시트 벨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히 인테리어가 아니라 레이싱 수트 속에 들어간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이쁘죠? 일반 A7과 다르게 대시보드 상단에는 나파 가죽 패키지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디나미카 마감으로 차량 전체를 감싸고 있죠. 흔히 알칸타라 소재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가 듣기로는 아우디는 재활용 소재를 활용해서 이런 재질의 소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차량 실내에서도 전반적으로 카본 소재를 사용을 했죠. 다시 말해 대시보드 상단, 도어 armrest, 센터 콘솔까지 부드러운 나파 가죽과 알칸타라로 감쌌기 때문에 눈이 닿는 곳, 손이 닿는 곳 모두가 고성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엔진룸을 오픈해 보았습니다. 4.0 V8 TFSI RS 로고가 보이시죠? 이 차의 심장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4.0 4000cc의 V8 가솔린 직분사 bi-turbo, 630마력에 86.68 토크, 제로백은 단 3.4초에 최고 시속은 305km까지. 여기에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결합되어 폭발력은 그대로 효율은 조금 더 챙겼습니다. RS7 퍼포먼스 차량은 도로를 지배하는 무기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RS 스포츠 서스펜션 플러스와 dynamic all-wheel steering, 고속에서는 안정감을, 저속에서는 민첩함을 줍니다. 보셨던 것처럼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무려 10 피스톤 캘리퍼와 함께 300km에서도 날카롭게 속도를 제어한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RS 스포츠 배기 사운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방금 시동을 걸어 봤을 때 처음에는 우렁찬 소리가 나지만 이 차 같은 경우에는 cylinder on demand로 연료를 아끼다가도 가속 페달을 밟는 즉시 엔진이 다시 재가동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기통이 다시 깨어나서 V8의 이제 큰 포효라고 하나요? 상당히 우렁찬 소리가 들립니다. 거기다가 보시는 것처럼 달릴 때 음악이 상당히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RS7 퍼포먼스는 뱅앤올룹슨 어드밴스드 사운드 19개의 스피커에 1820W의 출력이 나옵니다. 단순히 음악을 재생하는 게 아니라 콘서트장을 차 안으로 옮긴 듯한 느낌을 줍니다.
단순히 패밀리 세단의 외형을 가진 슈퍼카가 아니라 일상과 비일상을, 즉 경계를 부수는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모든 순간을 레이싱을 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에 출고했던 부산 고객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도로의 모든 규칙을 조금은 다르게 볼 수 있는 차량이 RS7이 아닐까 싶다. 저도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후면에 보이시죠? 웰컴 라이트 등, 그리고 굿바이 등까지 멋지게 들어갑니다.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cylinder on demand COD 시스템이 단순히 연비를 좋게 해주는 장치가 아닙니다. 고출력 엔진을 가진 차가 필요 없는 순간에 숨을 고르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작동 원리를 보면 가속 페달을 깊게 밟지 않고 일정 속도로 주행하거나 완만하게 가속할 때, 즉 저부하 상황에 엔진 회전수가 약 960에서 3500 rpm 범위에 있을 때, 기어가 3단 이상일 때 실린더가 차단이 됩니다. RS7 퍼포먼스의 V8 엔진이라면 8기통 중 4개 2, 3, 5, 8 실린더가 닫히게 되는데요. 연료 분사가 멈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흡배기 캠샤프트의 cam profile 전환 메커니즘이 작동해서 해당 실린더의 밸브 움직임을 차단합니다. 연료도 공기도 들어가지 않으니 실린더 안에서 폭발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사실상 휴먼 모드인데요. 부드러운 전환, 실린더가 꺼졌다 켜질 때 잘 아시겠지만 진동이나 소음이 운전자에게 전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엔진 마운트와 액티브 소음 제어가 동시에 작동하기 때문에 운전자는 계기판의 작은 아이콘으로만 실린더 차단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주행감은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재가동 시에도 가속 페달을 깊게 밟거나 부하가 커지는 순간 0.3초 이내에 실린더 4개가 즉시 재가동을 합니다. 8기통 풀출력 상태로 전환이 된다는 거죠. 이 기술이 단순한 기술이 아닌 게 연비 향상, 4000cc의 V8 엔진이기 때문에 연비가 상당히 절감을 하죠. 배출가스 또한 저감이 되고요. 연소 횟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CO2 배출량이 낮아집니다. 그리고 성능 저하에는 전혀 관계를 주지 않아요. 부하가 걸리면 즉시 8기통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운전자는 출력 손실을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4기통에서 8기통 변화가 무쌍하지만 수명 연장에도 상당히 도움을 주죠. 저부하 주행 시 일부 실린더의 마모를 줄여 장기적으로 엔진 내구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RS7 퍼포먼스에 적용이 될 때 특징은 제가 볼 때 V8 4.0 가솔린 bi-turbo의 폭발적인 성능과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함께 작동을 해서 실린더가 절반 꺼져 있다고 하더라도 보조 전기 시스템이 부드럽게 토크를 유지합니다. 스포츠 주행 모드에서는 COD 개입 빈도가 현저히 줄어들고요. 퍼포먼스 중심 주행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효율 모드나 자동 모드에서는 가장 적극적으로 COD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즉, 필요할 때만 full power, 필요 없을 때는 사기통처럼 조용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우디 Dynamic Ride Control DRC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단순한 서스펜션 옵션이 아니라 RS 모델이 서킷 같은 고속 코너에서도 평형을 잃지 않게 해주는 기계식 반응, 신경체계가 아닌가 싶어요. 급가속 시 앞바퀴가 들리고 뒷바퀴가 눌리는 현상이 발생하는데 유압이 앞쪽으로 전달돼 앞 서스펜션을 지탱을 해주고요. 급제동 시에는 뒷바퀴가 들리는 것을 억제해 안정적인 제동 자세를 유지합니다. 댐핑 조절 같은 경우에는 DRC는 3단계 댐핑 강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Comfort, Auto, Dynamic. 주행 모드 변경 시 댐핑 밸브 개방 정도를 바꿔서 승차감과 접지력 균형을 조절합니다. 유압은 거의 지연 없이 전달됩니다. 코너링 안정성, 차체 롤 억제로 타이어 접지력이 유지되고 기계적 단순성 때문에 전자제어 부품이 적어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서킷에서도 상당히 친화적입니다. 장시간 고속 주행에서도 댐핑 성능이 저하가 적죠. RS7 퍼포먼스에서 DRC의 의미란 강력한 630마력 V8 파워를 제어 가능한 영역으로 유지합니다. 그리고 사륜주행 dynamic all-wheel steering과 함께 작동하면서 고속 코너에서도 마치 차체 크기가 줄어든 듯한 민첩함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일상 모드에서는 불필요한 단단함을 줄이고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레일 위를 달리는 안정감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단 팁트로닉의 bi-turbo 엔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 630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 86.68 토크입니다. 최고 속도는 305km, 제로백 3.4, mild hybrid 48V 기능을 유지하고 있고요. 연비는 복합 7.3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HD 매트릭스의 레이저 라이트까지 들어가 있고 dynamic turn signal이 앞뒤로 다 적용이 되어 있죠. 카본 패키지와 블랙 패키지가 동시에 적용되어 있어서 고성능 모델답게 고급스러움을 차체에 머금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뒷유리부터 열리는 트렁크 공간이 상당히 개방적입니다. 트렁크 용량은 525리터입니다. 폴딩을 했을 때는 더 많은 짐을 적재할 수 있겠죠. 뒷부분 또한 블랙 패키지와 카본 패키지가 조화롭게 이루어져 있죠. 듀얼 머플러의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차량 전체를 조화롭게 이루는 레드 스티치 또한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보이시죠? 알칸타라 시트, 알칸타라 소재 보이시죠? 알칸타라 소재가 군데군데 적용이 되어 있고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죠. 카본 패키지 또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구프로 김모션의 구민창 팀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RS7 performance 출고 차량에 대해서 간단히 리뷰를 해드렸는데요. 이 차는 단순히 고성능 모델에 그치지 않습니다. 세단의 느낌과 그리고 고속 서킷을 달리는 고성능 모델의 그런 감성을 모두 한 차에 담아둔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현재 코오롱아우토에서 적극적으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고요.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 연락 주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